참 까칠했거든요. 우리 현홍이 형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참 까칠했었는데 요즘에는 사실 뭐 말도 많이 줄었고 그런 것들이 별로 그렇게 제가 잘못한 게 너무 많다는 게 느껴져서 요즘에는 자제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정말 이런 자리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죠. 저희가 27년 의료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역대 이사장님들 또 초창기에 만들었던 분들 이렇게 같이 모일 수 있는 자리가 정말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미약하나마 이렇게 모여서 같이 덕담 나누고 또 서로 힘이 되고 아 그때 내가 그렇게 생각했었지 이런 얘기하면서 또 우리 이제 다 이제 뭐 노년에 들어가셨지만 이제 또 새로운 삶을 또 한번 다시 생각하고 뭐 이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달에 환갑을 지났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그 환갑을 지나면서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는 좀 뭐 일을 좀 더 하더라도 좀 쉬었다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한 번 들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60년이 지났으니 새로 시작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새로 시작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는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제 스타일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같이 흘러가다가 제가 할 일이 있으면 좀 까작까작 일하고 그다음에 또 흘러가는 대로 또 흘러가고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하여튼 여기 계신 여러 형님들 정말 그 고3에 처음 내려갔을 때 형님 형님하고 따랐던 그런 분들이 다 와 계시고 또 정말로 고마우셨던 분들이고 지금까지도 네, 그 고3의 형들을 보면 지금도 정말 형들 같고 참 젊었을 때 만났던 인연이 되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왜? 그 이후에 만났던 분들도 여기 많지만 그 이후에 만났던 분들도 있지만 초창기에 그 제가 기억을 하는데 1994년 4월 19일 날 처음 내려갔어요. 고산면 가유리에. 그 상가마을에 처음 가가지고 이제 87년, 1987년. 그래서 이제 뭘 하러 갔었냐면 그때 이제 지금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박계열 선생님이라고 이제 저 1년 후배인데 박계열 선생님이랑 저랑 둘이 갔었어요. 둘이 가서 뭘 하러 갔었냐면 야, 우리가 여기 진료를 나와야 되는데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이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해야 되겠다. 그래서 노트 하나 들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여기는 무슨 <laughs> 문제가 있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보러 다녔어요.
그래서 20몇 가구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 당시에 상가마을이 20몇 가구의 그런 각 가정 내에 뭐 구성원이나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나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적어놨던 그런 작업을 4월부터 9월까지 하고 9월서부터 저희가 진료를 시작을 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참 별로 <laughs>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닌데 또 그런 인연들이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만나게 했고 그것이 저를 이렇게 키웠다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정말 말 안 시켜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<laughs> 예, 그 다음에 우리 현홍형 그 동락원 저도 한 2번 갔었는데 다행히 저를 이쁘게 봐주셔서 초대해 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네, 거기 정말 지난 봄에 갔었나요? 정말 환상적이더라고요. 그 산정에서 불과 바로 그 밑에 이제 그 산나물 밭이 있는데 그때 간날이 마침 이제 햇살이 이렇게 막 비치는 그런 봄날이었는데 정말 천국 같더라고요. 여러분들 한번 꼭 같이 한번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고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기 오셨던 분들 오늘 너무 오랜 시간 앉아 계시고 또 배고프신데 아직 식사도 못 하시고 네, 이제 곧 끝내도록 하고 내년 봄에 정말 우리 초대해 주신 것처럼 한번 동락원에 가서 정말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성 의료사협이 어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만나고 경험하고 성장하면서 꿈꾸는 것들이 모여서 의료사협이 존재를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의료사협을 설명하지 않고 사람들의 스토리로 소개를 하려고 하였고요. 제가 원래 가볍기도 하지만 이렇게 가볍게 책을 쓴 거는 평소 책을 읽지 않는 분들도 가볍게 읽고 <laughs> 의료생협을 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랬습니다. 소장 가치는 별로 없으니까 많이 돌려 읽으시고 주변에 이렇게 많이 선물도 해주시고 그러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
빈 거는 선생한 것 같은데.
이수창 이사장님 아직 못 오셨죠? 예, 그러면 오늘 여기서 카페지만 식사로 준비를 해주셨어요. 고맙게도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지금 방역 지침이 그러니까 이렇게 3, 3, 5 따로따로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핸드폰을 안 갖고.